원예온, 댄스, 모델, 가수가 장래희망이라고 합니다.
네, 모델 조하원. 네, 특기로는 모델 포즈고요. 그리고 배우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합니다.
네, 모델 한주민, 예쁜 표정 짓기와 댄스, 네, 취미라고 합니다. 장래희망은 배우라고 하네요.
모델 최소원. 네, 모델과 배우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아주 멋진 가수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합니다. 모델 원예온. 특기는 댄스고요. 앞으로 모델과 가수가 되는 게 꿈입니다.
네, 모델 이다솜, 피아노와 발레가 특기이고요. 장래희망은 배우라고 합니다.
모델 유도경. 태권도 댄스가 특기라고 하고요. 앞으로 배우가 되는 게 꿈입니다. 눈빛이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
모델 김래윤, 바이올린을 특기이고요. 앞으로 대스타가 되고 싶은 장래희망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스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모델 김동윤. 와, 우리 동윤 모델은요, 피아노가 취미이자 특기라고 합니다. 앞으로 배우가 꿈인 우리 김동윤 배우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델 홍수아, 댄스가 취미라고 하고요. 장래희망은 의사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하는 예쁜 모델님이십니다.
모델 이사랑. 이사랑 모델은요, 취미가 K-pop 댄스라고 하네요. 그리고 역시 모든 가수와 배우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합니다.
역시 포즈가 다른데요.
남다른 펌과 포즈까지 대단하십니다.
모델 김혜나. 네, 역시 댄스가 자신 있다고 하네요. 장래희망은 배우라고 합니다. 영화관에서 볼 수 있을까요?
곧 그럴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모델 김하빈. 저희 하빈 모델의 특기는요, 축구라고 합니다. 역시 남자답게 운동을 좋아하는 것 같고요. 앞으로의 하고 싶은 것은 배우가 되는 게 장차 꿈이라고 합니다.
네, 멋집니다. 멋진 모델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모델 김혜든 양은요, 댄스가 가장 자신 있다고 하네요. 장래희망 배우의 꿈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역동적인 포즈 너무 좋았습니다. 모델 김은별. 예, 특기는 댄스고요. 역시나 배우를 꿈꾸는 있는 저희 김은별 모델입니다.